안녕하세요. 언어탐정입니다. 미국의 버지니아주는 한반도 크기의 절반 정도의 면적을 가진 미국 동부 지역의 주입니다. 영국이 아메리카 대륙의 식민지로서 첫 발을 내딘 지역이기도 하고 미국에서 독립의 아버지라 불리는 인물들이 대거 출현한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남북전쟁의 갈등 사안이었던 노예제도가 가장 발달했던 곳으로 미국 역사에서 중요한 지역입니다. 버지니아라는 지명의 유래에 대해 조사하면서 이러한 역사적 사실과 더불어 버지니아주를 대표하는 문장에 흥미로운 관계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버지니아와 버지니아주의 문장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지니아주 문장인 Sic Semper Tyrannis는 라틴어 문장으로 그러므로 항상 폭군들에게 라는 뜻입니다. Sic는 그러므로 라는 뜻으로 영어에서는 so와 유래가 같습니다. Semper는 항상이라는 말로 똑같은, 동일한의 뜻을 가진 same과 같은 어원입니다. Tyrannis는 티라누스의 복수격으로 폭군들이라는 뜻입니다. 영어에서는 횡포나 독재를 뜻하는 tyranny와 어원이 같습니다. 이 문장의 원문은 이러한 형태로 이벨로는 이끌어오다, mortem은 죽음을 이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그러므로 폭군들에게는 항상 죽음을 가져다 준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 문장의 유래는 로마의 정식 일 대 황제는 아니지만 황제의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 시저의 어원이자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다 라는 말로도 유명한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카이사르가 공화정을 뒤엎고 왕정을 펼칠 것이라 걱정하던 반대파들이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 양로원에 나온 카이사르를 단검으로 찔러 살해하게 되는데요. 이 반대파 인물들 중 브루투스라는 사람이 가장 유명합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희곡인 줄리어스 시저에서 카이사르가 죽으며 브루투스, 너마저도 라는 문장을 사용했고 믿던 상대에게 배신당하는 인용문으로 자주 사용되기도 합니다. 일설에 따르면 브루투스는 카이사르를 암살한 뒤 버지니아주 문장이 된 그러므로 폭군에게는 항상 죽음을 이라는 문장을 직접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영국 여왕인 엘리자베스 일 세는 천오백팔십사 년 정치인이자 탐험가였던 월터 롤리에게 아메리카 식민지 설립을 허가했습니다. 월터 롤리는 엘리자베스의 총애를 받는 신하였는데 그가 처음 도착한 식민지가 바로 지금의 버지니아 지역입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는 평생 독신으로 지냈는데 그래서 그녀는 The Virgin Queen, 직역하면 처녀 여왕이라고 불렸습니다. 월터 롤리는 엘리자베스 여왕에게 이 땅을 바친다는 의미로 버지니아라는 이름을 붙였던 것이죠.
말라리아와 같은 갖은 환경과 원주민들의 반발로 정착에는 실패했지만 이후 제임스 일 세 시대에 영국에서 처음으로 아메리카 대륙에 정착하게 된 제임스타운도 버지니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버지니아주에서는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삼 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 사 대 대통령 제임스 메디슨, 오 대 대통령 제임스 먼로와 같이 미국 독립에 큰 역할을 한 인물들이 배출되었습니다. 버지니아주의 문장은 바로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한 전쟁이 있었던 천칠백칠십육 년에 채택되었습니다. 문장을 자세히 보면 땅에 쓰러진 자의 왕관과 끊어진 사슬은 영국의 지배와 폭정으로부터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밑에 쓰여진 라틴어 문구는 이 의미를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의 서쪽에 위치한 웨스트 버지니아는 사실 버지니아와 하나의 주였습니다. 남북전쟁이 한창이었던 천팔백육십삼 년 별개의 주로 분리되었습니다. 동부 지역의 버지니아주는 담배 재배 농업이 발달해서 노예제도에 찬성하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서부 지역의 버지니아는 굉장히 험준한 산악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탄광과 철광업 같은 지하자원과 이를 기반으로 하는 제조업 등의 경제적 특징으로 노예제와 관련해서 동부 버지니아와 의견을 달리했습니다. 웨스트 버지니아가 험한 산악지형이라는 것과 관련해서 재미있는 민담이 하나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 지역의 한 마을 주민들이 계속해서 이가 닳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비탈진 언덕에서 자갈들이 굴러내려오며 굴뚝으로 들어갔고 벽난로에서 굽는 콩과 섞여 이를 씹다가 이가 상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웨스트 버지니아주 문장을 보면 버지니아주의 문장과 같이 중간에 항상이라는 뜻의 semper가 들어가지만 뜻은 산악인은 항상 자유롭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도 웨스트 버지니아가 산악지형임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남북전쟁으로 인한 갈등으로 버지니아주가 미국 연방에서 탈퇴하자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탈퇴하는 것을 반대한 웨스트 버지니아 주민들은 새로운 주 웨스트 버지니아를 창조하는 헌법을 만들고 서른다섯 번째로 미 합중국에 가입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였던 버지니아주의 어원을 살펴보며 흥미로웠던 점이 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극중에서 브루투스는 카이사르의 양아들로 묘사됩니다. 물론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평가받긴 합니다만 영국의 여왕으로부터 유래된 버지니아라는 이름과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쓰여진 버지니아주의 문장의 관계가 극중에서 카이사르와 브루투스와의 관계와 어딘가 겹쳐 보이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